아니, 또 올라갔네? 이터컷이 814점, 586점, 230점. 이틀 만에 230점을 최소 230점에서 저 사람들도 올라갈 테니까 이틀 만에 300점을 올려야 되네? 귀찮네. 미리 좀 해놨으면은 얼마나 좋아. 하지만 오늘 새벽에도 불서 안하고 스타를 했다는 점.
이기자.
<clears throat> 반갑습니다. 이자 <clears throat> 배에 힘이 안 들어가요. 방금 일어나서. 아니 진짜 안 들어가. 일어난 지 5분도 안 됐습니다.
것 같습니다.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개인적인 감정은 없습니다.
아니, 못을 소중히 하지 않은 죄?
그래도 좀 발전한 것 같습니다.
아니 못은 잘 나온단 말이야. 어떻게 못이 이렇게 안 나올 수가 있어.
빈틈투성이에요.
인생 업적 디귿 디귿 자소서 한 줄 추가 쌉 가능.
아, 이거 내가 너무 숙였다.
이 정도면 누구에게 선물해도 나쁜 소린 안 들을 것 같습니다.
내가 이기는 싸움인데. 아니 이거 숙이는 유키만 하다 보니까 아론다이트 고유의 킬각을 까먹어버렸네.
그럭저럭 보석은 갖춘
지금 아론다이트 유키는 좀 세거든요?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2코어 타이밍? 요거 내가 이기는데. 굳이 2를 뒤로 안 써도 됐는데.
빈틈투성이에요.
승복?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요것도 뭐 좋고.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이 정도면 누구에게 선물해도 나쁜 소린 안 들을 것 같습니다.
누군지 몰라도 제가 좀 셉니다.
지나칠 뻔했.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현붕이. 아, 현우도 좀 센데 저 타이밍에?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귀엽네. <laughs>
마음이 편하진 않네요. 그래도 좀 발전한 것 같습니다.
철판. 철판이 또 괜찮지.
깨끗한 물이길 바랄 뿐입니다.
이 자리는 진짜 위험해. 그냥 사람이 가기에.
마음을 다스리기 좋은 장소죠. 그럭저럭 보색은 갖춘 것 같아요.
아니 뭐야, 너무 빨리 끝내줘도 나 할 거 없는데.
망가지면 정말 아까울 것 같아요.
양궁장 골목길 가가지고 칼이나 복사합시다.
개인적인 감정은 없습니다. 잠시 집중.
사람 찾을 수 있으면은 사람 찾는 게 베스트인데 사람이 어디 있는 줄 알고 찾아.
마침 약품이 필요했는데 잘 되었네요. 눈을 뜨면 전혀 다른 곳이겠죠. 여기서 과녁이 될 생각은 아직 없습니다.
아, 숲 쪽에 가는 순간은 이미 아론다이트 유키로는 그렇게 세지 않은 타이밍이에요.
훔쳐보는 기분이라서 내키지는 않아요.
아니,
이쪽입니다. 또 떨어지지 않겠어요.
숙장용이 하나 와버렸네.
빈틈투성이에요. 쓸만한 게 있으려나요?
까비요. 카메라를 하나 깔아놔서. 수아. 아, 수아는 괜히 비벼보게 된단 말이야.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다시 책을 덮었어요. 제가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이야기를 돌리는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수아는 하기에 따라서 또 이기기도 해가지고 괜히 비벼보게 돼.
검을 안 배웠다면 활을 배웠을지도 모르겠네요.
수아가 원래 싸우면 안 되는데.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근데 수아가 실수했어요. 나한테 실명을 안 쓰고 자기한테 둘렀어. 그거 아니어도 이기긴 했겠지만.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저격아야.
쓸만한 것을 만들었네요.
아니, 가죽이 안 보여. 저격아야 죽이러 가고 싶은데. 좀 템창 좀 비우고. 십자가 좀. 나 빠르게. 아, 십자가를 안 주네. 그냥 갑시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나 어디 떨어지니?
더군요.
아, 자리는 좋지 않네요.
검을 안 배웠다면 활을 배웠을지도 모르겠어요.
다 들키고 시작하는 자리.
이쪽입니다. 마지막.
아이, 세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
부러운 기분이 드네요.
궁을 무스로 씹었어야 됐나? 왜 이렇게 세? 까비요. 하나만 더. 안 된다고 하네요.
눈을 뜨면 전혀 다른 곳이겠죠. 배가 들어올 일은 없겠네요.
위치는 좋네. 이 안쪽이 상당히 위험한데 CCTV가 안 켜져 있으니까 한번 들어가 볼게요. 켜져 있었으면은 여기 안 들어갔을 듯.
훔쳐보는 기분이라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래도 쓸만한 것을 만들었네요.
피선이 있었다고요? 요새 눈이 좀 잘 안 보여서.
누구에게 선물해도 나쁜 소린 안 들을 것 같습니다.
힘들수록 곰을 잡아야 한다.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자주 할 일은 버릇되는 것 같네요.
곰부터 잡을걸.
먼지가 좀 쌓여있네요. 이 정도면 누구에게 선물해도 나쁜 소린 안 들을 것 같습니다. 마음이 편하진 않네요.
어우, 달어. 이게 그 무등산 수박인가 하는 무엇이냐? 달콤하네.
빈틈투성이에요.
아, 이번 판 검수집이나 할까? 이건 아론다이트, 이건 모노호시자오, 이런 식으로.
뭘 만드는 걸 좋아하기는 했지만 제 능력이 이 정도일 줄은 몰랐네요.
뭔가 여기까지 오니까 좀 욕심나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이거 낄까?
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
14레벨이니까.
눈을 뜨면 전혀 다른 곳이겠죠.
묘생나. 그렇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좀만 더 기다릴걸.
남았지만 뭔가 마음이 편안해지는 곳이네요.
리오 나의 사거리까지 들어왔는데.
어떤 물건이 나올지. 빈틈투성이에요.
공장에서 구해야 되는데 학교는 닫히고. 학교부터 일단 가봅시다.
빈틈투성이에요.
철판이요? 이걸 어떻게 버려. 아론다이트 3개인데.
빈틈투성이에요.
여기 내가 아까 한번 봤던 데인데.
이쪽입니다.
아, 이런 곤란하지.
쓸만한 게 있으려나요?
아니, 라이터 구하기 쉽지 않겠는데?
여기서 광역이 될 생각 아직 없습니다.
하나씩 버려진다. 아, 왠지 저 버리기 아깝단 말이야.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laughs> 수집해놓고 싶어.
활을 배웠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누가 여기다 하이힐 숨겨놨어. 나 이거 훔칠래.
쓸만한 게 있으려나요?
리다이린이 이거 숨겨놓은 거 아니야?
훔쳐보는 기분이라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마음이 편하진 않네요.
위클 먹고 와가지고 하이힐 저거 만들라고. 위클 리다이린 좀 위험한데? 요즘 같은 세상에는 파초선이란 템이 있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때문에. 일단 여기 십자가 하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뭐야, 버버리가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죽여버렸네?
지나칠 뻔했네요. 빈틈투성이에요. 딱히 종교를 가지진 않았지만 뭔가 마음이 편안해지는 곳이네요.
근데 뭐 마냥 반갑진 않네요. 바바라가 죽인 것도. <laughs> 너도 문제란 말이야.
네.
마음이 편하지 않네요.
아이 깜짝이야. 나 진짜 놀랐다 야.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빈틈투성이에요.
한번 빼고. 아이고, 제정신인 상태로 싸웠으면 그냥 이기는데? 다시 오던지. 선빵 맞아줄게.
언제나 집중.
아니 뭐야 이건. <laughs> 아이고, 다시 진입하면은 내가 이기는데. 근데 뭐 다시 진입해도 쇼이치한테 평타 때리기가 좀 힘든 거리긴 한데 뭐 지진 않아요.
훔쳐보는 기분이라서 내키지는 않아요. 제 검을 받아주세요. 자주 할 일은 못 되는 것 같네요.
아니 이거 위험핑 찍혀야 돼. 매그노스가 바이크 타는 순간 미니맵에 보여야 돼. 매그노스가 바이크 탔다고. 뭐 저런 녀석이 다 있어.
지나칠 뻔했네요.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빈틈투성이에요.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다시 오면 이겨요. 근데 쇼이치가 정도를 안 해. 이거 다시 오면 제가 이기거든요.
매일매일 닦아줘야겠어요.
제가 모노호시자오기 때문에 요거 먹으러 올 텐데.
제 검을 받아주세요. 좋은 거리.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나 금고가 별로 없어. 거긴 가지마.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입니다.
이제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
여기서 칼을 휘둘러도 되는 걸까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자 보자.
제 검을 받아주세요.
레레 슈냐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아니면 그냥 모노호시자오를 낀 18레벨 18숙작 유키냐.
지나칠 뻔했네요.
아, 딱히 바꿀 필요가 없어 보이긴 하는데 지금 상당히 세서.
아, 동물이 내는 소리였을까요?
어 뭐야 씨. 금고 빼라. 어쩔 수 없다. 그래도 전설 있는 게 낫잖아? 요즘 현우들이 당돌하다니까?
나뭇가지를 밟지 않도록 조심해야겠어요.
무슨 실비아한테 앞대시를 박아버리냐? 이런 게임인데 어떡하겠어!
제 검을 마지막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아이고 어쩔 수 없지 뭐. 근데 다시 와야 돼 실비아가. 금고가 별로 없어서.
여기는
와라. 근데 현우도 있네? 이거 아이고 터져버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니 요새 현우들이 당돌해.
집중. 빈틈투성이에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나 20숙인데? 포탑이 살살 녹는걸? 근데 바바라는 어쩔 수 없지. 아니 이거 지형이 너무 구려.
위치를 잘 기억해 두어야겠네요.
여기도 구리고 여기도 구리고 여기도 구림.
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여기도 구리고 여기도 구린데 여기도 구려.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시작해서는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왜 내 뒤로 오는 거야 무섭게. 아, 매그너스가 없으면 여기서 승부 보고 싶은데 매그너스가.
잠깐 눈 좀 붙여야겠네요.
포탑이 EMP 드론이 먹힌다는 걸 알고 계신가요?
아, 그래요? 근데 제가 좀 깡패라서 저를 피하네요. 이러면 나는 그냥 금고 지키는 판단으로 가면 돼. 이거 금지구역이 적으면은 여기서 무조건 져요.
임시 안전지대를 활성화합니다.
그냥 이 막금구가 매그너스랑 술래잡기 하면은 금고 받은 사람이 무조건 이겨. 포탑에 피흡이 안 된다고요? 그럼 레바테인이 더 좋아. 지금쯤 갈까요?
필요한 게 있다면 다른 곳에서 찾아야겠어요.
내가 일단 금고는 압도적으로 많기 때문에 당연히 바바라가 이기겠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최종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
너무나도 당연한 일이었어. 18초. 바바라도 뭐 금고 넘쳐나네?
더 이상 지체할 수 없어요.
막금고에서 싸워야 되네요.
곧 보안 콘솔 주변이 최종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어이씨. 아니, 질 수도 있는데 바바라면?
관광객이 이끌
금지구역이 좀 역겨운 금지구역이라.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얘 뭐했지?
마지막
잠시 후 최종 안전지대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이씨, 질 뻔했네. 개사기 캐릭터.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이거 근데 바바라가
오늘 더 이상 검에 피를 묻힐 일은 없겠네요.
왜 거리를 줬지? 거리 안 주면 내가 질 텐데.
아니, 이 게임 장르가 서바이벌이야, 마인크래프트야? 어떻게 사람 때려잡는 거보다 무기 제작이 더 좋냐, 크크.
추천이요. 아니, 이런 판이 의외로 잘 된다니까? <laughs> 그냥 사람 찾는 것보다 뭐 하나 몰두해가지고 내 할 거 하는. <laughs>
초보자 치고는 괜찮지 않나요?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바이크 타라.
마지막 그렇게 깨끗한 길은 아니네요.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자주 마주쳐. 이건 잡을 수도 있는데. 아, 잡았네요.
잠시 집중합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부정하노라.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오빠도 정도는 아니죠.
화나게 하지 마라. 왠지 그냥 내가 먹을 것 같다?
개인적인 감정은 없습니다.
아무도 없을 듯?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레온이 불이 나게 달려오네요. 아니 진짜 개사기 캐릭터네? 물에서만 안 싸우면 된다며.
밤이 되면 위험할지도 모르겠네요. 숨을 고르는 편이 좋겠네요.
뭐야, 너 레온을 무찌르고 온 거야? 레온 어디 갔어?
제 검을 받아주세요.
아니 너 그 템으로 먹으려 하는 거는 너무했다 야.
빈틈투성이야. 잠시 집중. 빈틈투성이야.
진짜 말도 안 되는 캐릭터다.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흐트러지지 않겠습니다.
아이 매그야! 왜 그러는 건데?
신발 신고 들어가도 되는 걸까요?
너 피템 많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새로운 여자가 한 명. 너희 해라. 귀찮다. 여기 갈란다.
검을 안 배웠다면 활을 배웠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살았네요. 요건 또 뭐야? 리오인가? 아 이거 근데 사람이 또 너무 많어.
훔쳐보는 기분이라서 내키지는 않아요.
<clears throat> 싸우기에. 나 이것만 뒤지고 갈래. 어? 아이 근본템이 갑자기 나와버리면.
안전한 일은 못 된 것 같네요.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뭐요?
훔쳐보는 기분이라서 내키지는 않아요.
함 할까 우리?
제 검을 받아주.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제가 안 보이는 상태거든요? 하기 싫은가 보네. 이거 버그인가 봐. 가끔 보여요, 이 아래가.
제 검을 받아주세요.
아니 근데 이거 게임 망했어. 이 상태에서 진짜 이젠 먼저 싸우는 쪽이 손해임. 그냥 먼저 싸우면 바보야.
먼지가 좀 쌓여있네요.
게임이 망했어요. 어떻게 이래?
파라솔만 있.
그냥 먼저 싸우면 죽여달라는 거야? 나 그냥 여기 있을래? 귀찮다. 누가 들어오면 죽일게요. 내가 제일 세. 숙작만 봐도. 나만큼 숙작한 사람이 없어.
제 검을 받아주세요.
자리요. 어이구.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그거 아시나요? 호크워드는 무지개의 신 헤임달의 검으로 머리란 뜻을 가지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참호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내가 왜 얘를 때렸냐? 내 스테이크 뺏어 먹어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왜 그런 짓을 했어?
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난 그것만 아니었으면 너하고 좋게 지냈을 텐데 내 스테이크를 뺏어 먹었어.
잘 쓰겠습니다.
제키야, 거기서 뭐해? 금고 빼자. 아!
잠시 집중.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어휴, 제키 급하다. 살고 싶어서 일로 달릴 때가 됐는데.
여기는 안전하게.
제키 터졌다. 지금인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러면 충분합니다.
최종 생존자가 2명.
아니! 도는 게 남아 있었다고? 근데 매그너스 대 나면은 내가 이겼잖아.
곧 보안 콘솔 주변이 최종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laughs> 매그가 날 어떻게 이길 건데.
들어가겠군요.
이러면 아니다.
안타깝네요.
뭐 이래도 이기겠지 뭐. 레바테인이라 그냥 뭐 이러기만 해도 그냥 타들어가.
이것도 있어요.
어쩔 수 없어.
잠시 후 최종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레바테인이라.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지금? 아니었고요. 근데 뭐 이래도 이길 것 같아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뭐 벽봉 박혀도 이긴다는 마인드였기 때문에. 아니, 난 이렇게 이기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냥 게임이 요새 이래. 아니 솔직히 이 1등부터 10등까지 실력이 필요한 요소가 어디 있었어 대체. 그냥 자리 잘 잡은 상태에서 피 먼저 빠진 쪽부터 죽어간 건데 이게 정상적인 게임이라고 생각 안 해요 저는.